안녕하십니까. 창과방패 문성옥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그 교육에 굉장히 예민하더라고요. 내가 과연 교육을 어떻게 받아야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 내가 혹시라도 개인 지도, 실습, 이걸 어떻게 해서 내가 터득해야만 이 공익신고를 해서 내가 바라는 목표액을, 즉 많은 포상을 받을 수 있을까? 이 고민들 하는데요. 그 고민이 쓸데없는 고민이에요. 일종의 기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창과 방패는요, 여러분 이 카페도 있습니다만은 카페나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이 익히려고 하다 보면은 시간도 없는 분도 계실 거고, 또 까다롭게 생각해서 야, 그거는 못 배우고 있는데 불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유료 영상 사이트가 있습니다. 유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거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그 영상을 보시면은 내가 어떻게 이 건에 대해서 단속을 하고 증거를 어떻게 만들고 그리고 신고는 어떻게 하고 내가 받을 포상금은 얼마고 여러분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영상을 여러분 활용해서 배우시고 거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우다 보는데도 이렇게 이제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아, 내가 뭔가 궁금하고 이 대목은 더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이 문성옥 원장한테 전화하십시오. 연락하시면은 여러분 사무실에 안 찾아오셔도 전부 지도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영상 카페 영상이라든가 사이트 영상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많이 보셔서 그 유료라고 하니까 사람이 지레 겁을 먹는 사람이 있어요. 돈 많이 주냐고. 돈 여러분 찔끔만 내면 됩니다. 조금이에요. 그거 내셔가지고 개인적으로 터득하시면 터득하시고 부족한 것은 문성옥 원장님한테 전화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바야흐로 남들이 누가 보든 간에 정말로 훌륭하고 실력 있는 공익신고자가 된다. 전문가가 된다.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잠시 내가 한 가지 더 보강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여러분 네이버 카페에 창과방패 치시면은 네이버 카페가 나옵니다. 그 카페도 많이 보시고 그 카페를 여러분이 봄으로써 자기 자신이 스스로 전문가 대열에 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방송 보듯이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이렇게 해야만요, 자신의 실력이 자기 자신도 모르게 굉장히 향상돼요. 그게 바로 공익신고 전문가가 된다는 지름길입니다. 많이 권장합니다. 이용하십시오.